오, 내가 탱커야?
아, 뭐하지?
드디어 탱커야?
뭐하지?
힐러 벗어남.
준비하세요. 오, 뭐야, 왜 이렇게 세?
나이스, 잘 쳤다. 이거 다 죽었네.
저기 뭐야, 로봇에 솜브라.
아이가 하나다.
로봇에 솜브라 조심.
뭐 이거 서버 왜 이래? 뭐야? 님들?
이상해요.
님들아, 뭐야, 왜 이래?
왜? 나도.
애들이 왜 이래? 애들이 통과해 벽을. 뭐야?
어, 아,
뭐야, 왜 이래?
뭐야?
캐릭터가 EMP 먹었어요.
아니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솜브라.
아니 뭐야 이거? 아니 나 하나 나가자 너 피가 왜 이래?
뭐야? 아, EMP 제대로 터졌네.
나도 찾았다.
솜브라 이 녀석.
이게 뭐야? 이거 왜 이래 왜 이래? 쟤 나갔어. 한 명 나갔어. 다섯 개 나갔어요. 이게 뭔데?
아, 지금.
갓게임이네. 어! 이러면 어떻게 되나? 이거 누워있어.
와, 지금 스킬 노플임 신기함.
야, 이런 이벤트까지?
야, 대 풀렸다. 풀렸어.
엥? 나와줬는데?
우리가 이겼,
뭐야?
어, 누가 나갔어.
커비님 나가셨어.
나 예상치 못한 오류로 발생한 서버 연결 공유.
저기 한 명 안 나갔다. 4대1로 죽여.
여기 마우가, 뒤에 마우가. 마우가 있어요, 여기.
4대1, 4대1, 4대1.
뭐야, 얘 열심히 게임하네?
우리가 정정당당하게 이겼다. 실력으로 이겼다.
아, 씨발, 와, 뭐야? 뭐, 그대로인데? 대접했는데도 그래. 아, 기다려야겠다, 이거.
이겼다.
논작임.
아, 진짜? 나이스.
이런 이벤트까지 있는 진짜 갓게임이다, 갓게임.
야, 왜 튕긴 거야, 근데?
<laughs>
나, 알 수 없는 오류. 그, 막, 스킬 노플이어가지고 시퍼도 존나 막 누르니까 튕기던데? 너무 막 써서 그런가?